Rev and Ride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자동차 세계의 혁신과 진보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바로 2026 기아 모하비 픽업트럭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다려온 이 모델은 단순히 기존 모하비의 변형 모델이 아닌 완전히 새로운 방향성과 성능 철학을 담고 태어난 모델입니다. 한국 브랜드가 본격적으로 풀사이즈 픽업 시장에 뛰어드는 신호탄이라는 점에서도 상당히 흥미로운 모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2026 모하비 픽업트럭은 기존 모하비의 중후하고 강인한 이미지를 더욱 강화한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진 구조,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 입체적인 LED 헤드램프, 그리고 off-roader 스타일의 전용 범퍼가 적용되면서 단단하고 터프한 느낌을 줍니다. 차체 라인은 군더더기 없이 직선적으로 구성되어 픽업 본연의 역할에 충실하면서도 프리미엄 SUV 같은 품격 있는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특히 적재함은 이전 테스트 모델에서 확인된 것보다 확연히 확장된 구조를 채택하며 다양한 장비, 캠핑 기어, 레저 장비를 싣기에 충분한 크기를 제공합니다. 또한 턱이 낮게 설계되어 적재와 하중 이동이 편하며 바닥에는 고정 포인트와 전원이 제공되어 실사용자 중심 설계를 느낄 수 있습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이 차량의 핵심은 바로 frame on body 구조와 사륜구동 시스템입니다. 기존 모하비의 3.0 V6 디젤 엔진이 업그레이드되어 더 높은 출력과 토크를 제공하며 강력한 견인 능력을 제공합니다. 예상 제원 기준 최대 토크는 460Nm 이상으로 보트, 카라반, 트레일러를 끌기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최신 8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하며 부드러운 주행과 높은 연비 효율성까지 고려했습니다. 서스펜션은 오프로드 전용 튜닝이 이루어졌으며 험로 모드, 산악주행 모드, 모래 모드 등 다양한 주행 세팅을 통해 운전자는 상황에 맞게 시스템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오프로드에서는 큰 바위나 거친 비포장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고속 구간에서는 소음을 줄이고 승차감을 개선하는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실내는 기아 최신 디자인 언어를 기반으로 신형 디지털 클러스터, 15인치 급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전자식 변속 레버, 프리미엄 가죽 시트가 적용되며 픽업트럭이라는 카테고리보다 훨씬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5인승 구성으로 뒷좌석도 비교적 넓게 설계되어 가족용 차량으로 사용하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또한 실내 곳곳에는 USB-C 포트, 220V 캠핑 전원, 냉장 기능 콘솔 박스, 스마트 보관 공간 등이 배치되어 캠핑이나 장거리 여행, 오프로딩까지 고려된 구성입니다. 음향 시스템은 메리디안 또는 하만카돈 브랜드 적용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으며 몰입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안전 및 보조 시스템도 최신 사양이 모두 포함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자동 제동, 주행 경로 기억 주차 기능, 자동 트레일러 제어, 디지털 룸미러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픽업트럭 운전자들이 실제로 불편해하는 요소들을 적극적으로 개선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가격대는 트림에 따라 조금 차이가 있겠지만 기본형부터 고급형 off-roader 패키지 모델까지 구성될 것으로 예상되며 국내 기준 4천만 원 후반에서 6천만 원대까지 형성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는 경쟁 모델 대비 강력한 가격 경쟁력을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2026 기아 모하비 픽업트럭은 단순한 화물용 차량이 아니라 레저, 패밀리, 오프로드, 실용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multi-purpose vehicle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 브랜드가 픽업 시장에서 이만큼의 완성도를 보여준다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의미가 있으며 앞으로 출시 이후 반응이 매우 기대되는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리뷰를 제작하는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롭고 새로운 차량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